오랜만에 이렇게 편지를 쓰네. 다른 것보다 가장 좋아하는 걸 알면서도 그래서 네가 나한테 변했다고 하나 봐. 근데 그건 아닌 거 알지. 그냥 문득 네가 옆에 있다는 게 그냥 갑자기 미안하고 고마워서 요즘 나는 별로지. 바쁘고 무심하고 모르겠어 어쩌면 내 마음을. 다른 힘든 일들이 다 너를 위한 거라고 맘대로 착각했나봐. 여전히 나는 너밖에 모르고. Oh, yeah, yeah. 음, 음.
아,
아, 근데 이 노래 라이브 하면 울까봐 너무 걱정돼.
아, 근데 뭐 제가 뭐 이런 얘기는 처음 드리는데 이상하게 그런 곡이긴 해요.
뭔가 창법이 약간 그런가 봐.
그러니까 꼭 있잖아요. 뭐 스토커를 부를 때 굉장히 그 제 눈물 많이 말랐나요 이제?
그러니까 맞아. 아, 그쵸, 그쵸.
<laughs> 그런 게 있는데 이 곡의 포인트는 저는 되게 뒤쪽에 있어요.
음. 어? 아, 특정한 가사가 있어요.
그쪽을 부를 때 항, 항상 위험한 구간이 있어요.
어디에요?
그래서 어, 아까 말씀드리면 사람들이 그걸 의식할까 봐 네, 좀 그런데 제가 우리 여행에 대해서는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밤하늘은 우리 유치하게 하지 우리 여기에서 할아버지 할머니가 될 때까지 있을까 이 가사를 할 때마다 약간 막 그런 울컥한 기분이 있다면
아, 아, 그런 거구나. 네. 그거는 아마 듣는 분들도 그럴 거예요.
그러려나?
네.
근데 투는 굉장히 뒤쪽에 그, 그게 있어서 항상 거기서 흔들려요.
어, 궁금하다, 어딘지.
근데 정열이도 스토커에서 흔들리는 부분이 있다고 네, 그러더라고요.
저 딱 있어요. 불가능하지.
<laughs>
<laughs>
아, 봤어 오늘. 아, 거기서 우는구나.
못 봤어요. 네, 저 거기입니다.
어쨌든 그래서 일 절을 부를 때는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어, 그런 게 있구나.
네.